투데이 주요 뉴스입니다. 전남국제수묵 비엔날레가 열흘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각 분야별로 막바지 점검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목포시가 K-팝의 원조는 목포란 점을 널리 알려 관광 브랜드화할 계획입니다. 조선업체 노동자 사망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형 조선소 경영진들에 대한 처벌은 지연되고 있습니다. 해남 부동지구에 추진되는 태양광 발전 사업을 두고 해남 지역에서 찬반 논란이 여전히 거셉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전남국제수묵 비엔날레가 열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작가들은 막바지 작품 만들기에 총력을 다하고 있고 전라남도는 비엔날레 성공 개최를 위해 준비 상황 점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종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지 위에 검은 먹을 이용해 인물과 사물 등 다양한 작품을 그립니다. 국제수묵 비엔날레에 참여하는 15개국 23명의 작가가 지난 12일부터 목포에 머물며 작품 만들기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It's wonderful to have the opportunity to work here. It's a great pleasure to be with all the other artists and to have the invitation.
우리가 목포에서 제가 느꼈던 되게 활기차고 다채로운 느낌하고 그런 것이 이제 겹쳐져서 이런 작품을 하게 됐습니다.
올해 3회를 맞는 전남국제수묵 비엔날레는 물드는 산, 멈춰선 물이라는 주제로 펼쳐집니다. 비엔날레 준비 상황 최종 보고회에서는 개막식 준비부터 교통과 주차, 관람객 편의와 안전관리 대책 등을 점검했습니다.
이번에 이제 국제 수묵 비엔날레가 세 번째 행사가 됐기 때문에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행사는 1회 2회 대회에 그 개최했던 그 성과와 또 어려운 점, 문제점을 잘 보완해서 이제는.
전남 국제수묵 비엔날레에는 19개국 190여 작가가 참여할 예정. 수묵 패션 공연과 수묵 아트마켓, 합죽선 만들기 체험 등도 마련됐습니다. 또 올해는 15개국 30여 명의 주한 외교사절단을 초청해 수묵의 세계화를 유도할 계획입니다. 2023 전남 국제수묵 비엔날레는 9월 1일부터 10월 31일까지 목포와 진도 등 전남 일원에서 열립니다. MBC 뉴스 박종호입니다.
목포 출신 가수 이난영 씨는 지난 1953년 3명으로 구성된 걸그룹 김시스터즈를 만들었습니다. 미국으로 진출해 한류를 알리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목포시는 K-팝의 원조는 목포란 점을 널리 알려 관광 브랜드화할 계획입니다. 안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머리를 올려 묶은 3명의 여성이 흥겨운 스윙 재즈 리듬에 맞춰 노래합니다. 목포시 출신 가수 이난영 씨의 두 딸과 조카로 결성돼 1953년 데뷔한 3인조 걸그룹 김시스터즈입니다. 김시스터즈는 1959년 동양에서 온 마녀들로 불리며 아시아 최초로 미국에 진출해 인기를 끌기도 했습니다. 한류의 힘을 처음으로 세계에 알린 김시스터즈. 목포시는 김시스터즈의 탄생의 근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날 K-팝 한류 열풍의 초석을 다진 셈입니다.
오늘날 K-팝 스타들이 미국에 진출하고 해외에 진출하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미국에 진출했던 첫 번째 걸그룹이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고요.
지난 2020년 목포에는 이난영과 김시스터즈 전시관도 개관했습니다. 음악사적으로 목포는 새로운 글로벌 방향을 모색할 시점. 이런 가운데 K-팝 원조 목포라는 브랜드 콘텐츠를 모색하기 위한 포럼도 열려 다양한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원초적으로 보면 K-팝의 원조는 목포다라는 컨텐츠를 만드는 것이 저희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 목포시는 애향의 도시 브랜드를 더욱 굳건히 해서 K-팝 원조를 넘어 우리나라 문화예술이 전 세계에서 주목받을 수 있도록 힘을 키워 나가겠습니다.
목포시는 목포가 K-팝 원조다라는 브랜드를 더욱 구체화해 새로운 목포 관광 자원으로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안준호입니다.
조선업체 노동자 사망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됐지만 사고가 난 대형 조선소 경영진들에 대한 처벌은 계속 지연되고 있습니다. 서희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현대 삼호중공업에서는 올 들어 모두 2명의 노동자가 숨졌습니다. 최근 40대 노동자가 튕겨져 나온 철판에 맞아 숨졌고 지난 1월에는 건조 중인 선박 안에서 하청 소속 노동자가 근무 중 쓰러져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사망 원인을 두고 유족과 회사 측의 주장이 엇갈리고 있는 가운데 노동부 조사는 7개월째 진행 중입니다. 현대 삼호중공업은 상시 근로자 50명 이상으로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사업장입니다.
한편 올 들어 대불산단에서만 모두 4명의 노동자가 숨졌습니다. 지난달에는 대불산단 내 한 선박 블록 제조업체에서 하청 소속 노동자가 사망했고 5월에는 또 다른 업체 컨테이너 야적장에서 후진하는 지게차에 치여 노동자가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고가 난 일부 업체에서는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대상 여부를 놓고 여전히 논란입니다. 조선업계 다단계 하청 구조 때문에 노동자들의 안전 위협은 물론 중대재해처벌법도 교묘히 빠져나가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비정규직 노동자들, 협력업체, 물량팀은 산업안전이라는 시스템은 붕괴되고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처벌받은 조선소 경영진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금도로 사업장에서만 작년 이후로 조선업에서 8명의 노동자가 산재로 중대재해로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2년이 다 돼가지만 어느 조선소의 대표이사도 기소된 바가 없습니다.
내년부터는 50인 미만 사업장들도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조선업계의 다단계 하도급 구조와 업체의 안전 불감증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노동자들은 위험한 환경 속에서 계속해서 일할 수밖에 없습니다. MBC 뉴스 서희령입니다.
해남 부동지구에 추진되는 태양광 발전 사업을 두고 해남 지역에서 찬반 논란이 여전히 거셉니다. 이른바 착한 태양광 발전이 필요하다는 농민회 등의 반대와 합리적 대안이 필요하다는 해남군이 맞서고 있습니다. 신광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솔라시도 기업도시가 들어서고 있는 해남군 산이면 구성지구에 이어 부동지구에 대규모 태양광 발전소 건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사업비 1조 7,800억 원의 민간 자본으로 328만 평 부지에 한빛원전 한기 규모인 1기가와트급 태양광 발전소를 시설하는 계획입니다. 생산된 전력은 RE100 전용 산단에 공급해 세계적인 데이터 센터 유치를 추진한다는 겁니다. 지자체 주도로 추진되는 이른바 집적화 단지로 수익금 중 연간 85억 원이 주민들의 몫입니다.
신산업은 유치하고 또 이것이 농업과 농촌에 어떻게 조화를 이뤄서 같이 가야 될지 그런 중요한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주민 설명회는 무산됐지만 마을별 설명회를 거쳐 해남군 농민회 주최로 첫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주민들은 태양광 발전 사업 추진에는 공감하지만 대규모 토지를 잠식하는 방식은 반대한다는 입장. 이미 해남 지역에서 가동 중인 태양광 발전 규모가 600만 메가와트로 고리원전 1호기 규모와 맞먹는다며 생산력 있는 토지를 잠식하는 개발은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농지를 없애고 또 그 농지를 삼터로 살아가는 농민들을 거기서 쫓아내고 거기에다가 태양광을 하겠다. 이런 방식의 태양광 건설은 안 된다라는.
찬반 양측의 주장은 팽팽하지만 실력 대결이 아닌 토론의 장이 마련된 것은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해남군과 농민회는 오는 10월까지 몇 차례 더 공개 토론을 통해 접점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
신안과 목포, 목포와 신안 통합 여론이 신안 지역에서 급격히 반대쪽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박홍률 목포시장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통합을 외치고 있지만 목포시의 예산과 조직을 따져보면 통합의 접근 방법이 너무 느슨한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역 소멸 순위 전국 1위인 신안군. 면적이 50여 제곱킬로미터로 신안군 압해도보다 작은 목포시. 양 시장 군수는 통합이 지역을 살릴 수 있는 방향이라는 데 동의하고 있습니다.
우리 먼 미래를 보면 통합이 우리 지역을 살릴 수 있는 길입니다.
미래 세대들에게 비전을 주고 희망을 주는 이 땅으로 만들어 보자.
하지만 통합을 마주하는 양 지역 주민들의 온도 차이는 매우 큽니다. 신안 군민 절반 이상이 반대하고 있지만 목포 시민 10명 가운데 7명은 지역을 살릴 유일한 방법으로 통합을 찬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목포시의 통합 정책은 시민들의 여망과 달리 우선순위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박홍률 시장 취임 1주년 기자회견에서 통합 문제는 5번째로 언급됐고 목포시의 조직과 예산도 미미한 수준. 통합 업무를 추진하는 큰 목포 기획단은 단장과 팀장, 팀원 등 4명에 불과하고 예산도 3억 9천여만 원에 그치고 있습니다. 또한 목포 신안 통합의 선순환 효과를 미리 체감할 실질적 정책도 미흡합니다.
근데 좀 실질적으로 피부에 와닿는 어떤 그러한 일들을 하나하나 좀 챙겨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
양시군이 통합 용역을 발주했지만 지금까지 6번의 통합 실패 사례에서 보듯 설득의 시기를 놓치면 목포시의 아무리 좋은 용역과 정책도 진정성을 의심받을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
고흥 거금도의 남해 독일마을과 같은 100세대 규모의 은퇴자 마을이 조성됩니다. 은퇴자 마을이 조성되면 파독 근로자를 포함한 도시 은퇴자와 귀농 귀촌인들의 정착을 돕고 인구를 유입하는 첨병 역할을 할 걸로 기대됩니다. 최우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거금대교가 눈앞에 펼쳐진 고흥군 금산면 석정리. 이 마을 6만 9천여 제곱미터 부지가 최근 전라남도 브랜드 사업인 새꿈도시 조성사업 후보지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고흥 독일마을로 불리는 이 주거단지는 이곳에 정착을 원하는 파독 근로자들의 건의로 시작됐고 파독 근로자 전시관과 독일 테마 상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녹동항과 소록도 접근성과 함께 귀촌 공동체 지원을 통한 1가구 2주택 미적용, 다양한 편의시설과 한옥 지원 사업의 혜택 등도 큰 장점입니다. 또 고흥 새꿈도시는 문화예술 교육과 주민 소득 창출, 커뮤니티 강화를 통해 지역 주민들과의 새로운 마을 공동체 형성으로 안정적인 정착을 지원하게 됩니다.
새꿈도시 조성 사업이 우리 군에 유치됨에 따라서 귀농 귀촌자, 도시 은퇴자 등을 위한 신규 마을이 조성됨으로써 우리 군 인구 증가에 큰 보탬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사업 주체인 마을정비조합 추진위원회는 전체 3분의 2 이상의 입주자가 모집되면 사업을 신청해 내년에 관련 인허가를 마치고 내후년에는 본격적으로 공사를 시작합니다. 전남도와 고흥군은 기반시설 조성과 행정 지원에 적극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도비 포함하여 총 40억 원을 투자하여 100세대 규모 전원주택단지와 노인복지시설 등 복합 주거단지를 2025년부터 본격 추진할 계획입니다.
고흥군은 천혜의 자연경관과 기후 등이 귀농 귀촌인들에게 매력적인 곳이라며 10년 후 인구 10만을 위한 인구 시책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우식입니다.
김영록 전남지사는 실국장 정책회의에서 외국인 유학생 확대 노력을 강조했습니다. 김 지사는 지방대 활성화의 가장 좋은 방법은 우수 외국인 학생을 많이 유치하는 것이라며 지역 대학과 협력해 외국인 유학생을 유치하고 이들이 계절 근로자로 일할 수 있는 제도적 여건을 조성해 지역 경제도 살리고 대학 경쟁력도 높이자고 말했습니다. 김 지사는 이 밖에도 전국체전 성공 개최를 위한 바가지요금 근절과 친절 캠페인 활동, 아우토반 건설과 연계한 이른바 젊은이 테마공원 조기 추진 등을 당부했습니다. 전남 지역 22개 모든 시군에 소방서가 설치돼 주민 생명과 안전 보호를 위한 역량이 강화될 걸로 기대됩니다. 지난해 말 신안소방서와 진도소방서가 잇따라 개청한 데 이어 오는 25일 구례와 곡성소방서가 임시청사에서 업무를 시작함으로써 전남 지역 22개 모든 시군에 소방서 설치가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한국섬진흥원은 광주 신세계와 한국섬 신세계 도장찍기 챌린지 시즌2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도장찍기 챌린지는 섬 길을 걷고 일정 목표 걸음수가 모이면 섬 주민들에게 식료품을 전달하는 건데 시즌2 대상지는 완도 노화, 보길, 소안도로 5천만 걸음 달성 시 20인 미만 섬 주민들에게 식료품이 전달됩니다. 2023 회령포 이순신 축제가 9월 1일부터 사흘 동안 장흥군 회진항과 회령진성 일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행사는 12척의 판옥선, 회령포 시간여행을 주제로 해서 만선기원 풍어제와 해상퍼레이드, 판옥선 노젓기 대회와 청소년 골든벨, 조선 수군학교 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제1회 해남군 자원순환 페스타가 다음 달 2일 열립니다. 자원순환의 날을 맞아 열리는 해남군 자원순환 페스타는 자원순환에 대한 이해와 공감대를 넓히기 위해서 3살부터 80까지 지구를 지켜라를 주제로 해서 27개 관련 단체들이 체험 부스도 운영합니다.
제24회 함평 모악산 꽃무릇 축제가 9월 15일부터 사흘 동안 용천사 꽃무릇 공원 일원에서 열립니다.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용천사 꽃무릇 공원에서 꽃무릇 인생샷 사진 투어와 웨딩 포토존, 모악산 꽃무릇 착한 트레킹, 꽃무릇 백경을 둘러볼 수 있는 숲나들이 체험 등이 마련됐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목포시는 재능신앙송협회, 책문화 네트워크 등과 목포문학박람회 성공 개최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각 기관은 상호 협력 관계를 통해 목포문학박람회에서 재능신앙송학교, 책문화 생태계 포럼 등 다양한 문학 행사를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문학을 주제로 열리는 목포문학박람회는 다음 달 14일부터 17일까지 목포 갓바위와 북교동 일원에서 열립니다. 전남 22개 교육지원청에 변호사가 배치되는 등 강도 높은 교권 보호 대책이 추진됩니다. 전남교육청은 교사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개인 번호를 비공개하고 민원은 녹음 가능한 전화기 등을 통한 대표 전화와 민원 응대 시스템을 통해서만 접수하기로 했습니다. 또 교육활동 침해 사안이 발생할 경우 피해 교원 지원을 위해 교육지원청에 변호사를 배치하고 교원 책임 배상보험도 교원 안심공제로 전환해 사안 발생 시 변호사 선임료 선지급, 경호 서비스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무안군이 9월 중 농촌 지역 찾아가는 동물 등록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무안군은 농촌 지역의 반려동물 등록이 저조하고 유실, 유기동물 신고도 증가함에 따라 과태료 등 불이익을 사전에 방지하고자 찾아가는 동물 등록 서비스를 시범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식민잔재 청산을 위한 기초자료로 활용할 도민들의 제안을 9월 22일까지 받습니다. 제안 항목은 도민이 생각하는 식민잔재와 그 배경, 이유 등으로 전라남도는 이를 바탕으로 유형별 식민잔재 청산 작업을 진행해 역사자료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해남군 농민회와 전국쌀생산자연합회 해남군 지부는 어제 해남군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정부 보유곡 5만 톤 방출 결정을 철회하라고 주장했습니다. 농민회 등은 이번 정부의 결정이 시중 원료곡 부족을 호소한 농협의 요구를 수용하는 방식으로 결정됐지만 쌀값 20만 원이 형성되지 않으면 비축미를 방출하지 않겠다는 공약을 저버린 것이라며 올해 시장 방출하지 않겠다고 선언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오늘부터 내일 사이 강하고 많은 양의 비가 예상됩니다. 50에서 120, 많은 곳은 해안으로 150mm 이상이 되겠는데요. 시간당 30에서 60mm의 세찬 비가 쏟아질 수 있겠고요. 돌풍과 함께 벼락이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해안으로는 순간풍속 55km의 강풍이 예상되는데요. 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입니다. 비가 와도 덥고 습하겠습니다. 서해안의 한낮 기온 목포 30도, 함평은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해안도 낮 동안 푹푹 찌겠습니다. 해남과 강진 31도를 보이겠습니다. 흑산도 홍도와 최서남단 가거도의 낮 기온 28도가 되겠고요. 물결은 최고 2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전해상으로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비가 오겠고요. 서해상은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물결은 대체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음 만조 시간은 오후 6시 38분입니다. 금요일에도 아침까지는 비가, 오후에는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목포MBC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이슨의 첫 물청소 헤드. 물기와 찌든 때를 닦아내고 닦아낸 오염물질을 회전할 때마다 분리해 깔끔하게 청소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깨끗한 물로 깔끔한 마무리.
민준아, 우리 집 TV 속에 사람이 살고 있나 봐.
정말?
엄마만 있을 땐 엄마가 가고 싶은 유럽 여행 콘텐츠가.
아, 여기까지 봤지.
진짜네?
아빠만 있을 땐 아빠가 좋아하는 드라마가.
응?
내가 오면 가장 좋아하는 축구가 나오잖아.
우와.
AI2 미디어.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을 알아보고 맞춰주는 초개인화 AI 미디어. AIBTV가 우리 집에 산다. SK 브로드밴드.
우유, 식빵, 치즈.
사실 보내놓고도 불안하긴 해요.
우유, 식빵, 치즈,
사람이 차 조심하는 세상 말고 차가 알아서 사람을 조심하는 세상.
식빵.
언제쯤 올까요? AI2 반도체. 자율주행 등 다양한 산업의 진화를 위한 SKT AI 반도체. SKT의 AI는 어디에나 있다. AI2 Everywhere.
임플란트 후 잇몸 관리 어렵다면 좋은 해결책을 알려드리죠. 검가드.
잇몸 염증 및 치주질환 예방까지. 뽑고 올리고 따르고.
30초씩 임플란트 후엔 잇몸 관리하세요. 잇몸 가드. 검가드.
아임비타. 회식할 때 한 샷. 지쳤을 때 한 샷. 운동할 때 한 샷. 에너지가 필요한 모든 순간. 유럽산 프리미엄 고함량 비타민 아임비타.
언니, 심심하지?
언니도 오이해.
내가 좋아하는 취미 모임을 다양한 사람과 즐겨봐요. 이제는 내가 주인공이니까. 중장년층을 위한 취미 모임 어플. 오이.
다우니. 여름에 옷이 땀에 젖으면 땀 냄새를 의식하게 되죠. 뉴 다우니 citrus and verbena. Citrus로 땀 냄새를 날리고 샤워한 듯한 상쾌한 맛. 땀에 젖어도 향기만 오래. 다우니.
임플란트. 심기만 하면 다 끝난 걸까? 당신의 치과 의사는 안다. 덴티움.